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4장 7절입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정사각형으로 두루 다녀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당시 시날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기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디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그 믿음에 합당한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임금이 한 신하를 불러서 이상한 명령을 내립니다. 이 우물물을 길어서 저기 밑빠진 독에 가득 채우라, 이런 명령을 내렸어요. 밑빠진 독에 물이 채워질 리가 없지요. 그런데 이 충성스러운 신하는 오직 임금의 명령만 생각하면서 밤새도록 물을 길러서 날랐습니다. 결국 우물 바닥이 드러날 때까지 밤새도록 그렇게 물을 길어 나른 것이죠. 그런데 우물 바닥에 무엇인가 번쩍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바로 큰 금덩이였습니다. 신하는 임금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임금님, 용서하십시오. 밤새 물을 길어서 날랐지만 그 독에 물을 다 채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물 바닥에서 이 금덩이를 건졌습니다. 그때 이 임금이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겠다고 우물이 바닥나도록 수고했구나. 그대는 참으로 충성스러운 신하요. 그 금덩이는 온전히 순종하는 그대를 위해 준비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 자신이 이 예화에 나오는 신하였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이 신하와 같이 묵묵히 밤새도록 그렇게 순종을 했을까요? 아니면 말도 안 되는 일을 시켰다라고 하면서 불평하면서 물 채우는 일을 포기했을까요? 사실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것은 너무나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나 납득이 잘 가지 않는 명령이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오히려 이렇게 하면 손해가 되어지고 오히려 이것은 피해를 볼 것 같은데, 이것은 오히려 비상식적인 일인데 그 일을 선택하라고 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나의 생각이 어떠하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하면 축복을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순종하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선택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것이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선택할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이냐 아니면 불순종할 것이냐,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선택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의 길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라고 하신 것을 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소유가 많아져서 함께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롯은 육신의 눈으로 바라볼 때 좋은 땅을 향하여서 미련 없이 가게 되죠. 인간적으로 보고 싶은 곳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보기에 좋아 보였던 그곳으로 가게 된 것이죠. 사람은 자신이 보는 것에 마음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많이 보는 것에 마음이 움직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일례를 들면 TV 채널을 돌리다가 홈쇼핑을 보게 됩니다. 관심 있는 물건이 지금 팔리고 있어요. 그것을 계속 보다 보면은요, 갑자기 그 물건을 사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기고, 그렇게 계속 보다 보면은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주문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게임을 하는 것을 보면서 원래 자기는 그 게임을 잘 몰랐는데 그 게임을 자꾸 같이 옆에서 보고 또 보다 보면은 자신도 그 게임을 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보는 것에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보는 것에 마음이 빼앗기게 되고요, 보는 것으로 인하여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늘 바른 것을 보고 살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인간 안에는 죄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욕심과 정욕을 쫓아 보게 되어 있어요. 내가 보는 것이 항상 선하지 않다는 겁니다. 나도 모르게 악한 것, 죄악된 것을 자꾸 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적인 눈으로 그렇게 보게 될 때 죄악의 자리에 서기도 하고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롯이 떠나간 이후에 아브라함은 사실 마음이 어려웠을 겁니다. 가족을 떠나보내야 하는 이별의 아픔도 있었을 것이고, 또 좋은 땅을 먼저 다 내주고 난 이후에 인간적인 허탈감도 있었을 거예요. 자기도 보는 눈이 있거든요. 어느 땅이 더 살기 좋은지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조카 롯이 먼저 좋은 땅을 선점하는 것을 보면서 허탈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4절에 보시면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지금 사방을 다 둘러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이 보고 싶은 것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시는 것을 보는 인생은 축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말한 곳을 바라볼 때 땅의 축복과 하늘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다시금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돌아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신 것을 보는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앞길을 책임져 주십니다. 인간적인 욕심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보고 결정하는 인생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바라보라고 하신 것을 바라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 세상적인 것들을 우리가 다 이제 내려놓고 주님이 바라보라고 하시는 그 말씀하시는 그곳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 마음은 그때 참된 평안함을 누리게 되어지고 믿음으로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그 땅을 또 실제로 종과 횡으로 다 두루 다녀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보는 것은 자기 자리에서 편안하게 이렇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발을 내딛고 가는 것은 그만한 수고가 필요한 거예요. 자기가 움직여서 어디론가 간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결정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그저 바라보고 앉아서 그냥 그렇게 느끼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체험을 하고 느끼는 겁니다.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반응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두루 다녀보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사실 더 주목해야 할 말씀이 있어요. 한마디를 먼저 더 하셨는데 17절에 보시면 너는 일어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먼저 일어나라는 겁니다. 사실 주저앉아 있으면 두루 다닐 수도 없어요. 마찬가지로 영적으로도요, 주저앉아 있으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없습니다. 어디론가 우리가 도전할 수가 없습니다. 걱정과 근심이 가득하고 두려움과 의심이 나를 사로잡고 있다면 믿음의 발을 내디딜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주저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먼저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쓰러지고 무너진 삶의 영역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곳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풍파가 나를 짓누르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문제보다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고 믿음으로 반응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으로 믿음의 발을 내디뎌 보십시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일어나 그 땅을 두루 다녀보라고 하신 이후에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황당한 것을 요구하시면서 잘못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때로는 내 상황과 맞지 않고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직 부족하고 또 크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넓고 크신 뜻을 다 알지 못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빅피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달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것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인간 안에는요, 자기 중심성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보려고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려고 합니다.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더 잘 되기 위해서 스스로 몸부림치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 된 인생은 내가 나를 책임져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예요. 죄로 가득한 존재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결정에는 언제든지 실수가 따를 수 있고 때로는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서 삶이 더 망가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겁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 그 삶의 주도권을 다 내어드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것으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당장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손해가 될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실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하늘의 축복과 땅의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삶의 갈림길들이 있을 겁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바라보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도 매 순간 하나님의 그 뜻하신 대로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는 놀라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